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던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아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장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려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사무엘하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사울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기 처자와 시글락 성읍을 약탈해 갔던 아말렉 도적들을 다 쳐 죽이고 집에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때 한 아말렉 청년이 달려옵니다. 그는 왕 사울의 부고 소식을 들고 옵니다. 그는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며 증거로 사울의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였다 하는 그 청년을 죽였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앞선 사무엘상 삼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 이 아말렉 청년의 말이 거짓, 거짓이라는 사실을 압니다. 왕 사울은 전쟁 중 중상을 입었으나 그는 자살하였습니다. 아마도 이 청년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던 사울을 자신이 죽였다며 포상을 바라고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비록 지금은 나의 원수일지라도 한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의 아픔을 함께하는 그 마음, 그를 위한 긍휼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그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다윗, 하나님을 닮은 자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긍휼을 베풀길 원하십니다. 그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에 우리가 의지할 데 없음을 알기 원하시는 성령님, 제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것으로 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지금 무너지게 하는 사람일지라도 그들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여기며 탄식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따라 오늘도 십자가 메고 따라가려 합니다. 우리의 간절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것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